그렇네. 나 사실 바지 벗고 다녔었네, 캐릭터가.
패션 리더.
오토 낚시다, 오토 낚시.
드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마침 배고팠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철 5개.
5개?
개꿀.
와, 와, 됐다, 됐어. 님들 다 됐다. 아, 이거 나 못 봤는데, 이거. 아, 뚜두님 왜 뚜두님만 보세요, 이거. 저는 못 봤는데, 이거. 저만 빼놓고 보시네. 야, 친구들, 안녕? 아, 또 먼저 가서 보시네? 어?
아!
<laughs> 아, 이거 처음은 같이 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뭔 소리야?
어, 뭐야.
뭔 소리야? 어? 뭐야?
왜 주민 소리 들려요?
이게 주민들 투명 포션 먹었는데요, 얘네들?
잠깐만요. 이거 주민이 아니라 떠돌이 상인인데요, 이거?
어?
맞네? 와, 떠돌이 상인이다. 아니, 떠상이 여기 왜 있지? 얘네 원래 지옥 사람인가? 하면, 얘 푸른 얼음 팔아요.
이제 와서?
일단 사놨어요, 3개. 우리 용암 하나 더 만들죠?
오케이.
사탕무만 사오면 될 것 같은데? 딱히 살 건, 여기 2명 더 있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어? 정글나무 묘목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잠깐만요, 여기 버섯 팔아요. 고사리도 있네, 고사리. 저 후딱 돈 좀 벌어올게요.
적금, 적금, 적금.
아, 적금 깰까요? 적금 깰까요?
적금.
오케이, 오케이.
<laughs> 깨, 무조건 깨, 무조건.
야, 어쩔 수 없다. 이건 적금 좀 깨야겠다, 이거는.
저 에메랄드 2개만.
아이고. 아니, 얘네들 농사 지을 걸 안 파네? 아니, 우리 버섯 저기 못 키우는데. <laughs>
어?
아니, 얘네 뭐 모래도 안 팔고 뭐야?
아, 근데 여태까지 떠돌이상이 안 떴는데 다 지옥에 가 있었네.
예. 어호홍. 그럼 이제 여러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할 일은 그 조약돌 생성기를 마저 만드는 거죠, 지금? 깔끔하게. 여기 있는 건 이제 구식입니다. 이쪽만 살짝 놓으면은 될 것 같은데, 가운데만. 아니야, 아직 살 수 있어. 이쪽으로 뛰어. 뛰어 뿌려.
많이 날리셨나요?
아니요, 저 다 넣어놓고 했어요. 이걸 예상을 했죠.
경험치 댕꿀.
오케이. <laughs> Hi.
아싸. <laughs> 경험치 댕꿀.
<laughs> 미리 예상을 했습니다. 제가 떨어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오케이.
아주 편한. 근데 이제 예나 지금이나 여러분들 물이랑 용암이랑 돌은 똑같이 있는데 매번 방법이 바뀐다? 생긴 모양이. 응? 어? 용암 대신 다른 게 들어있는데? <laughs> 잠깐만, 나중에 선물로 드려야겠다. 뚜뚜님,
예.
그 맨 처음에 만드신 그 돌 생성기 뚜껑 열어보시면 선물 들어가 있어요.
선물이요?
네, 제 마음입니다. 나중에 까보세요.
아, 이런 거 빨리 까고 싶어진단 말이지. 돌생성기 옆에 상자가 있나요?
아니요, 그 위에 뚜껑이요.
아, 반블럭이네?
네.
정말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아, 그 반블럭 뽀개야 되는데.
아, 포장지만 보고 제가 감동했네요. 아, 그렇네. 포장지만으로도 너무 아름다워서, 아, 으아!
<laughs> 오케이.
<laughs> 아니?
오케이. 반응 아주 좋고요. 네.
아니, 이걸? 이딴 선물 필요 없습니다.
이딴 선물이라니요.
아시겠어요?
저희 마음을 무시하는 겁니까, 그거?
아시겠어요?
<laughs> 킹식했어요라니요. 너무하시네. 지금. 어호홍. 이제 다음 목표는 뭐냐고요? 지옥 가가지고 지옥 신전 찾기랑 그 다음에 그 금공장 만들기. 일단 여기서 두 개요. 자동화 시스템? 저는 좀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공장을 좀 많이 만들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들 게 철공장 하나 만들고 금공장 하나 만들고 또 공장 뭐 있나? 아, 에메랄드 공장이요? 근데 그거는 그 레이드 뛰는 그 녀석들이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좀 마녀도 그렇고 그 친구도 그렇고 좀 시드 찾아야 되는 애들은, 그럼 나는 이제 여기서 배 가지고 애들 좀 데려갑시다. 어? 잠깐만. 애들아! 애들아, 나도 타야 돼. 애들아, 니들만 타면 난 어떡하니? 애들아! <laughs> 갑자기 찐이 돼버렸는데? 오케이. 가자. 이 새로 이상하신 이 신혼 부부 두 분에게 새로 나온 침대를 넣어드리겠습니다. 더블로다가. 그리고 여기다가 먹을 거를 주겠습니다. 이분들 호박파이도 먹나요? 아, 아쉽게도 호박파이를 안 먹네요. 감자랑 이거 드시고.
누웠다. 더 드셈. 님들 이거 더 드셈. 와, 옆에 쳐다보는 거 봐. 와, 씨, 누워서 옆에 쳐다본다. 뭐야, 이거. 뭔데, 이거 서로. 손은 안 잡나, 이거? 애들이 손을 안 잡네. 안녕하십니까. 뺏으십시오. 저 둘 중에 한 명만 뺏으십시오.
예, 어찌 다른 잡종교가 덤빌 수 있단 말입니까?
오! 붙었어. 오! 역시! 역시! 어! 사실 얘가 아니라 쟤를 봤다.
오. 오, 뺏었어. 어?
역시 삼각관계다. 나는 역시 이런 게 재밌어. 좌절하고 있다. 지금 저 녀석 좌절하고 있다, 지금. 너 나가! 나왔다! 근데 이 사람 방금 눈치 없게 가운데 눕지 않았나? 어허. 뺏으십시오. 나성님이다. 와.
우와, 누가 에메랄드 캐갔다.
아, 저희 잠깐 적금 좀 깼어요. 미안합니다.
아니, 미안하지.
아니, 갚을게요, 그거. 적금 깼어요. 저희가 돈이 좀 급해가지고.
아니, 뭐 바빠요. 고!
맞다. 저도 starter pack 드릴게요.
들려요?
잠깐만요. starter pack으로다가 흙 하나랑 나무 한 그루랑.
나가요?
아니. 뉴비 들어왔으니까 신고식 한번 해야겠죠, 그러면은?
지금 혹시 응?
혹시 이 고인물 스카이블럭 요절원에서 뭐 지금 다 생각해 두신 거 있나요?
음악 찍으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laughs>
아, 그건 맞죠. 그건 맞는데 그 전에 뭘 해야 될까요?
예. 예, 예.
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오세요, 나성님.
예, 예. 예, 혹시 막 돈의 단위가 뭐 페리카 뭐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물고문실인가? <laughs>
<laughs> 여긴 이렇게 돌을 캘 수 있는 장소입니다. 여기.
아,
그리고 여기 뒤에는 지옥이 있고요. 지고쿠 한번 가실래요, 여기?
뭐야, 지옥 생겼다.
오늘 생겼어요.
바로 떨어져 죽는 거 아니야?
따끈따끈하게.
지옥 온 기념으로 한번 죽어야겠다. 너무 좋아. 막 죽을 수 있어.
<laughs>
달달하죠, 달달하죠.
너무 행복해 이거.
아, 이거 나성님 오셨으니까 그냥 스토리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그거 좋다.
이 이야기 잘 모르시는구나.
이게 네.
잠깐 이쪽으로 와주세요.
제가 그때 하필이면은 저기 그 뭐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시어터 데이즈 그 유니온 에어라는 이제 그 viewing을 다녀오는 바람에 재밌음.
네. 그럼 거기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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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하셨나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 그 뭐지? 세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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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이 어 하이 이런 거.
잘하시네.
진짠데?
아, 잘하시네. <laughs> 잘하시네.
<laughs>
네.
여기 횃불 박혀 있는데 보면은 이 태초에 이 잔디와 그리고 나무 한 그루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쵸, 여기서 또 그래서 일로 오시죠. 직접 한번 보셔야 됩니다.
아니, 잠깐 꼬인다. 잠시만요. 그러니까 다시, 다시, 다시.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스토리 끝. 이해하셨죠? 저희의 그 머나먼 여정.
화이팅.
No! God, please, no!
<laughs> 우리 근데 언제 버섯이랑 사탕수수 생겼냐 이거? 지금 봤네. 뚜뚜님 지금 거기 만드시려나? 뭐야 여기 왜 깔때기로 다 바뀌어있어.
네네.
갔다 올게요.
네.
안녕히.
살아 돌아오세요.
네. 근데 이거 금공장이 근데 원리가 뭐예요? 저도 이거 유튜브 보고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와, 가스트 날라다닌다.
좀비 피그맨은 그 한 명만 때리면 어그로가 다 끌려서 우르르 몰려오는 또 특성이 있어요.
그쵸? 아, 그럼 우르르 떨어지나요?
잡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minecart 24개를 이용해서 자동 사냥을 하는 방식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네. 아, 자동 사냥.
예. 자, 당근 있으세요, 지금 하나? 자, 여기서 당근을 이렇게 해서 막 얻어요, 빠르게.
아, 이거 제가 그거죠? 이거. 전에 얘기했던 그거죠, 이거.
그리고 철골렘 농장에 가면은 주민이 14마리가 있어요.
그쵸? 예.
그 주민 14마리가 다 당근을 매입을 해요.
아, 진짜요?
예, 제가 당근 매입 안 한 애들은 다 척살했습니다. 척살했습니다. 모가지 따버렸거든요.
통제하셨군요.
네, 통제해가지고 전부 당근을 매입하도록 해가지고, 네, 당근이 많이 있으면 전부 에메랄드로 바꿔먹을 수가 있습니다.
아, 모두 당근맨이군요. 아.
아, 그리고 자랑거리 하나 더 있는데 들어보실래요?
네네네네.
그 주민농장 들어와 보실래요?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모자 쓴 녀석들 중에 제가 이름표를 붙인 애가 있어요.
사서. 스시?
아,
수선?
네, 수선입니다. 음란마귀 논노염.
아, 사서, 스시, 수선. 됐다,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인, 주 공장은 다 준비가 돼가지고, 자원 펌핑 돼서, 그리고 나중에 이제 여기 아랫지형으로다가 땅 넓히다가 돌아다니면은 엔더 포탈도 <laughs> 찾을 수 있어서.
아, 엔더 포탈이 그냥 있어요? 설치되어 있어요, 그냥?
예, 그냥 있어요. 이거 제가 그냥 따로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예 있더라고요.
오, 네.
엔더 진주랑 그리고 블레이즈 막대기 갈아가지고 그거랑 합치면 엔더의 눈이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쵸? 그걸로 쫓아가게 하면은 그 친구 날아가는 대로 쭉 가면 되거든요.
음.
가자. 이야, 뭔데 이거 여기 아이템 따로 없고. 그럼 내가 찾을 거는 지옥을 찾아야 되나? 엔더 유적? 그래서 그거는 블레이즈니까 블레이즈 나오고 하고. 왔어요, 왔어요, 애들 왔어요. 와, 겹쳐서 죽는다.
아, 그러면 카트 안 깔아도 되겠네, 생각해보니까.
예, 그냥 칼질해도 되게.
금 많이 나왔나요? 상자 열어보셨어요?
네네네. 계속 차요, 계속 차요 지금.
아, 그러면은 뭐 카트 구루 막 굳이 필요 있진 않네.
와, 금 많은 거 봐, 여러분들.
와, 여기 쩔어요. 와, 신기하네. 경험치 들어오네 이거. 와, 새로 들어온다. 신입 들어온다 지금. 신입 받아라 한다 지금.
약간 우리 아이돌 된 것 같지 않아요?
사인해달라는 팬인가요 그러면은?
됐다. 이러면 슬라임 못 올라올 거야 아마.
무수한 악수 요청.
그 다음에 여기 딱 서 있으면은.
<laughs> 아이, 여러분들 지금 알면 안 되지. 어? 저희가 나중에 전을 다 굽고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했을 때 그때 엔더의 진주와 함께 합쳐가지고 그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또 함께 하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